삼성전자공과대학교 정병훈 부교수입니다.
회사원이면서 교수님께 되게
퇴사한 줄 알고 있더라고요. AC ground 사이에 있어야 돼요. 요 CF라는 capacitance는 SSIT 교수만큼 K가 좋은 교수가 많지가.
회사 직원이면서 교수로 바뀐 거야.
형이 진짜라서 너무 아쉬워요.
돌아오길 바라지 마.
네, 두 번째 강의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공과대학교 정병훈 부교수입니다. 여기는 삼성전자공과대학교 성균관 캠퍼스인데요. 이 학교는 임직원이 학생이고요. 월급도 받고 교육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되게 좋은 회사 제도입니다. 저는 직원이면서 교수이고 교수이면서 직원입니다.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제가 오늘 전자회로 수업을 강의할 강의실입니다. 이제부터 수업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업무는 설계 관련 강의를 하고 있는 부교수입니다. 작년부터 학교 혁신을 위해서 경험이 많으신 어떤 그 엔지니어분들을 교수로 초빙을 하고 있고요. 제가 그 설계 업무를 24년 차 했었는데요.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전수하는 것도 그 회사 발전을 위한 큰 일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던 일을 이어서 가르치는 교수가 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누구셨죠? 촬영한다고 머리도 이쁘게 자르고 오신 것 같은데.
마침 머리 자를 때가 되기도 했고 <laughs> 좀 더 신경 써서 잘랐습니다.
<laughs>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출석 부를게요. 네, 강민구님, 권창환님, 네, 김영훈님 나오고 있어요. 총 4분이 지금 부재 중이신데, 저희는 직장이면서 이렇게 학교이기 때문에 그런 출산휴가 같은 건 다 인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피드백 시스템의 마무리를 하고요. GMRD분의 AC ground 사이에 있어야 돼요. 요 CF라는 capacitance는 1 플러스 GMRD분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CF의 1 플러스 10분 동안 쉬시면서 또 촬영을 하시죠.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학년 과대표 한영규입니다.
아, 네. SSIT의 좋은 점을 말씀해 주신다.
교수님들이 또 현업에 계셨던 분들이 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 현업에서 어떤 게 필요한지를 다 알고 저희를 대해주셔가지고 배워서 현업에 돌아가면 성과를 좀 더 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강의 시작할게요.
잠깐 저번 시간에 복습을 해볼게요. 그때 왜 자동차 크루즈 컨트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랑 친한 대학원생 두 분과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고 하자. 아까 학생 중에 한 명은 머리 자르고 왔더라고.
사실 저도 머리 자르고 올까 싶어서.
저는 병원 교수님이랑 신입사원이랑 부서장과의 관계로 처음 만나게 돼서 지금도 매주 만나면서 그 인연을 계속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현업을 이제 하시다가 바꿨을 때 좋은 점이나 나쁜 점이나.
현업 때는 주로 남들이 시켜서 하는 일, 상사가 시켜서 하는 일이 위주였다면 여기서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하는 일이 거의 100%다. 내가 스스로 강의를 만들고 스트레스는 똑같은 것 같아. 그나. 단점이자 이제 많이 극복해야 될 것들인데 현업 관련된 것들은 좀 catch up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현업을 안 하다 보니까 뒤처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약간 좀 우려는 되긴 해.
교수님 정도면은 이제 경력이 되시면 일반 대학교의 교수로도 지원을 해서 가실 수 있는데 SSIT 교수만의 장점이 있는지.
가르치는 게 좋아서라는 것도 있지만 PL이 된 다음에 다음은 이제 임원밖에 없는 거잖아. 근데 뭐 이렇게 내가 길을 보여주면 후배들도 내 길을 따라올 수도 있는 거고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게 제 지원 동기가 된 거지. SSIT 교수만큼 페이가 좋은 교수가 많지가 <laughs> 않지.
지금 기흥 캠퍼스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는 새 학부의 신규 커리큘럼이라든가 진행 사항에 대해서 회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인사 한번씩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질문 하나, 그러니까 회사원이면서 교수님이 되게 특이한 거잖아요. 밖에서 봤을 때는 무슨 일에 하면 어떻게 설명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삼성전자 공과대학 교수로 올해 옮겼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삼성전자에 계약 있어? 회사 퇴직하고 교수로 간 거야? 그거 아니고 회사 직원이면서 직무가 교수로 바뀐 거야.
심지어 외부인이 아니라 심지어 옛날에 있던 같은 부서 사람들도 퇴사한 줄 알고 있더라고요. <laughs>
SSIT 주요 진행 업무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내년이나 내후년에 출석을 묻겠다는 거죠.
네, 저희가 되게 이제 업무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방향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다음 주 수업 준비를 위해서 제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부 교수님들이 독립적으로 업무를 수행하실 수 있도록 파티션이 높게 되어 있습니다. 제 자리고요. 제 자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예전에 저랑 같이 일했던 친구들의 기념으로 19년도에 연말에 찍은 사진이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예전에 같이 일했던 친구 중에 인도인 친구가 있는데 고향 집에 갔다 오면서 저에게 기념으로 사준 인도 코끼리입니다. 약간 향도 나요. 예. 그다음에 요거는 뭐 별거 아니지만 예전에 받았던 개발실 대상, 네, 그런 거 상장이도록 합니다. 아무래도 교수 연구실이다 보니까 책 구입에 대해서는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강의 준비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약간 산만해서 책들이 이렇게 완만 이렇게 좀 테이블에도 많이 펴놓고 강의 자료 준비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자리엔 특별한 거는 없네요. 제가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은 오늘 그 강의 때 느꼈던 점이라든가 피드백 같은 거를 반영을 해서 다음 주 강의 자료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지금 모든 업무를 마치고 퇴근을 했고요. 굉장히 중요한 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옛날에 같이 현업에서 일했던 동료들이고요. 맛있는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어요. 잘 먹을게요. <laughs> 글로 간 다음에 얼굴 표정이 바뀌었어요. 형이 진짜 가서 너무 아쉬워요. 예전에 같이 맨날 쿵짝쿵짝 하면서 지냈던 그때가 그리워요.
뭐 다시 돌아오길 바라지 마.
꼭 계약기간 생략하고 돌려보내주세요.
만취한 만큼이나.